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음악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모임인 금오산밴드를 찾아서 그들만의 사연을 한번 들어보고자 합니다. 회장님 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십니까.
예, 간단히 회장님 그 금오산 밴드와 소개 좀.
네, 저희 금오산 밴드는 직장인들로 구성되어 있는 밴드입니다. 지금 저희들 밴드는 약 2년간 지금 연습해오고 있는 밴드이고, 앞으로도 구미 시민들과 함께하는 좋은 음악으로 보답하겠습니다.
아, 예, 감사합니다. 그 회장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회원들이 대부분 직장인들로 구성되어 있다고 하는데, 그러면은 연습 시간 어떻게 사용하십니까?
네, 모든 회원들이 직장인이다 보니까 시간이 이제 평일엔 잘 나지 않고, 그래서 주말마다 저녁에 모여서 한두 시간씩 연습하고 그렇게 있습니다.
아, 예, 감사합니다.
네.
근데 이게 밴드라는 특징이 있어가지고 상당히 시끄러울 텐데 주위에서 민원도 많이 들어올 것 같습니다.
네. 네.
그런 거는 어떻게 해결하십니까?
네, 처음 연습실을 임대해서 사용할 때는 시내에서 했었는데, <laughs> 그렇지 않아도 이제 이런 소음 민원이 많이 발생하고 해서 이제 작년에 구미 생태공원 근처에 컨테이너를 하나 임대를 해서 연습하고 있으니까 소음 문제는 다 이제 해소가 됐습니다.
네, 네, 네. 아, 예, 그렇군요.
<laughs> 예. 네.
지난해 양지공원에서 금오산밴드 공연을 봤는데 제가 머릿속에 오랫동안 남아 있습니다.
<laughs> 네. 네, 고맙습니다.
다시 한번 들어보고 싶은데 올해 혹시 계획이 있습니까?
처음엔 5월 달에 봄 공연을 계획을 했었는데 아직 실력도 좀 부족하고, 그래서 가을쯤에 한번 금오산에서 구미 시민들과 함께 또 좋은 공연 한번 해볼까 하는 그런 계획입니다.
아, 기대도 되겠습니까?
<laughs> 네, 기대해도 좋습니다.
<laughs> 네. 그리고 이게 그 밴드를 운영하는 데 있어 가지고 비용이 만만치 않을 텐데 혹시 그 비용은 어떻게 충당하십니까?
네. 비용은 사실 공연 한번 나가려고 하면 음향이라든지 조명, 또 무대 등등 사실 비용이 상당히 많이 발생을 합니다. 하는데 지금까지는 저희들 자체적으로 부담을 다 했고, 이제 앞으로는 우리 시에 또 협조를 좀 구해서 좀 보조를 받을 수 있는 그런 방안을 좀 지금 찾고 있는 중입니다.
아, 네, 네. 아, 예.
네.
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
<laughs> 네.
회장님 아까 소개하실 때 그 성함하고 하시는 일에 대해서 말씀 안 하셨어요.
<laughs> 네, 저는 그 구미에서 자동차 배터리 대리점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
그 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.
이름은 박세제입니다.
아, 예, 감사합니다. 박세제 회장님. 아, 마지막으로 그 공연하는 거를 저희들이 잠깐 촬영해도 되겠습니까?
<laughs> 네, 잘 하진 못하지만 <laughs> 보여드리겠습니다.
예. 예, 감사합니다.
바람 바람 끝자락 매달려 흘러간 청춘, 돈이 겁맛 값없이 약한 동전 같았던 내 과거 그 누가 알까. 자존심을 내 목숨보다 더 사랑한 지난 날 아픔 속에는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하여 추억 밟고 나 여기 왔다. 다시는 울지 않으리. 바람 바람 끝자락 매달려 흘러간 청춘, 돈이 겁맛 값없이 약한 동전 같았던 내 서름 그 누가 알까. 자존심을 내 목숨보다 더 사랑한 지난 날 아픔 속에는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하여 모진 세월 나 여기 왔다. 인생은 지금부터야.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하여 모진 세월 나 여기 왔다. 인생은 지금부터야.